그 제가 어렸을 때 몇 가지 유혹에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몇 가지 있죠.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매 학기 초등학교 때마다 예, 그 교문 앞에서 병아리를 파는 아저씨를 만났어요. 그 병아리를 파는 아저씨를 만나면 아, 병아리가 귀엽잖아요. 짹짹짹짹 삐약삐약 거리는 것들이 너무 귀여우니까 저도 모르게 사는 거예요. 그때 뭐 오백 원 이렇게 하나. 살 때는 어떻게 하죠? 그 병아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그 병아리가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을 하죠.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자신감과 기대를 가지고 오는데 결국에는 그 병아리가 제 손 안에서 생을 마감하는 것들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게 이제 어렸을 때 자주 넘어갔던 유혹 중에 하나였고요. 또 하나의 유혹이 있는데, 대학교 신입생이 되어가지고 이제 교실에 앉아있는데 어떤 어른이 한 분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한 이만큼, 제 손 한 권에 이만큼 되는 책을 보여주시면서 그 철학, 뭐 수사학, 뭐 이런 거 관련된 책이었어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마스터피스라고. 그 책이 그 당시에 세 권에 십오만 얼마였어요. 신학생들은 이걸 필수적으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신학, 신학교 일 학년 시대니까 잘 모르고 교수님인 줄 알고 당연히 그 책을 샀죠. 학교 직원이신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은 책 파는 분이셨고, 그걸 제가 거의 한 육 개월 이렇게 할부로 샀던 기억이 납니다. 아, 우리가 보통 유혹에 넘어갈 때는요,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나는 안 속는다예요. 나는 안 속는다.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예뻐 보인다는 거예요. 좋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장밋빛 미래를 상상하게 됩니다. 내가 이 병아리를 데리고 가면 이 병아리가 잘 커서 닭이 될 거야. 그리고 병아리와 삐약삐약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을 기대합니다. 대학생이 되어서 책을 산다고 하는 것은 뭔가 형식은 다르지만 큰 차이 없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내 모습을 상상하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책에 있는 지식들이 다 내 것이 될 것인 것 마냥 기대감에 부풀어 있지요. 그러나 알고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햇병아리가 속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유혹에 되어서 유혹되어져서 음녀에게 유혹되어서 넘어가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모습이 마치 어떠냐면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소가 도수장에 끌려갈 때 어떻게 끌려가죠? 아무런 능력도, 소가 사람보다 힘이 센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 없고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는 그저 끌려간다는 거예요. 어, 이처럼 유혹의 속셈에는, 유혹의 이면에는 이런 무시무시한 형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혹의 끝은 무엇이죠? 화살이 간을 꿰뚫게 되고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하는 것 같이 결국에는 유혹의 끝은 내 생명을 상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유혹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유혹을, 사실 유혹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오늘 말씀에 보면 분명히 이렇게 나, 이야기하죠. 남편은 집을 떠나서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이나 집에 돌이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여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여인에게는 남편이 있는 것도 알아요. 그리고 이 여인과 음행을 하면 분명히 죄가 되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넘어가요. 왜 그렇죠? 남편이 나중에 돌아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자, 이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당장 죄를 지어도 들킬 염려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죄를 지어도 들킬 것 같지 않으니까요. 주로 범죄가 어느 시간에 일어나나요? 늦은 밤 시간에 일어나죠. 새벽 시간에 일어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대부분 자고 있어요. 사람들이 대부분 의식이 흐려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범죄가 그 시간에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또 하나가 무엇입니까? 죄라고 인식하지 못할 만큼 죄의 유혹이 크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음녀고 누가 봐도 결혼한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하죠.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부끄러움에 대해서 인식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 사람을 자신이 유혹하기 위해서.
보일 때는 부드러워 보이고 보일 때는 아름다워 보이고 나는 안 속아 넘어갈 것 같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죄를 지어도 티가 안 날 것 같으니까 그 순간 머리에서 마음에서 영혼에서 죄를 향한 욕망이 솟아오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죄라고 인식하지 못할 만큼 죄에 대한 죄의식이 사라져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음녀의 유혹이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사단에게 유혹되어서 선악과를 먹을 때가 딱 이런 장면이었죠. 자신들은 하나님의 지음받은 우월한 존재, 사단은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인 그저 동산 안에 있는 뱀. 자신들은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았고 자신들이 하는 이 행동은 전혀 하나님에게 들킬 것 같지 않았고 누구도 보지 않을 거라는 분명한 네, 확신이 있었고, 그리고 이 사과 하나 먹는다고 무슨 큰일이 있겠느냐, 이 선악과 하나 먹는다고 무슨 큰일이 있겠느냐, 그저 눈 하나 밝아지는 거 말고 무슨 일이 있겠느냐 싶었는데 죄를 죄라고 인식하지 못할 만큼의 유혹에 이미 넘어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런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와 같은 죄인의 모습이 아니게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원합니다. 우리가 죄를 죄로서 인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나와 있지요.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주의하지 않으면 그것이 분명히 네, 우리를 유혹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건져낼 수 있는 우리의 구원의 밧줄이 된다는, 된다는 것입니다. 아들들이 부모의 말을 듣고 주의하면 그 말에 대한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면 우리가 이 음녀의 유혹의 순간에서 넘어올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제 아들이 그렇습니다. 제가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뭐 하지 말라고 하면 네, 거의 뭐 안전 불감증을 뛰어넘어서, 네, 안전 불감증은 이제 안전을 감지하지 못하는 아이인데 지우는 안전 감증입니다. 너무 안전을 감지를 많이 해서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자기도 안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아이들까지도 못하게 합니다. 선생님이 만지면 안 된다고 하면 자기는 절대 안 만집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만지려고 하면 그것까지 말립니다. 야, 만지면 안 돼! 얼마 전에 같이 예, 동물원을 잠깐 다녀왔는데 그 라쿤인가요? 너구리같이 생긴 게 하늘 위에서 이렇게 손 뻗어가지고 사람들이 주는 이런 해바라기 씨 같은 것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해바라기 씨를 주는 라쿤이 이렇게 손을 내밀고 하늘 위에 이렇게 사다리 위에서 있, 있자 라쿤에게 소리쳤습니다. 위험해! 내려와야 돼! 거기서는 위험해! 내려와! 네, 사람들이 아무도 네, 위험하다고 인식 못하는데 자기 혼자 높은 곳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위험하다, 위험하다 소리 지르는 아이를 봤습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네, 제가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생각에, 아이의 마음에 어느 순간 부모의 말이 잘 새겨져 있다 보니까 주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누구나 올라가고 싶고 누구나 넘어가고 싶은 유혹의 순간에, 누구나 하고 싶은 유혹의 순간에 그 부모의 말이 그 아이에게 중심이 되어지니까 아이가 시험에 넘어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만 봐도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돈을 투자해야 할지, 어느 곳에 땅값이 비싼지, 어떻게 해야 오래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무엇이 사라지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집니다. 뉴스와 신문은 물론 좋은 정보를 제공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분명히 상반되는 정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하죠? 믿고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분명한 중심을 잡게 되어지면 무엇이 음녀의 유혹이고 무엇이 우리의 심장을 깨트리려는 화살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영적 분별력이 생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혹, 음녀의 유혹이 다가올 때에 뭐 광고에서 나오죠. 네, 악마의 유혹은 네, 뭐 프렌즈 카페처럼 달콤하다. 그런 것처럼 달콤합니다. 그런데 어떻죠? 결국에는 쓰다라는 거예요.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처음엔 좀 쓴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엔 우리를 살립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동안 우리의 삶과 인생 가운데에서 여러분과 저의 삶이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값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마음판에 새겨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의 빛이 되어져서 우리를 항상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 가운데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단이 오늘도 우리를 유혹하며 죄를 죄라고 인식하지도 못하게 할 만큼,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은 죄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만큼 교묘하게 달콤하게 유혹합니다. 주님, 나는 이 죄를 짓지 않는, 않을 거야. 이 죄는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둥으로 삼아서 아버지, 우리가 삶 가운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서 언제나 주님의 음성 따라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